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부의 사다리입니다. 네, 오늘은 4월 15일 금요일 장 마감 후에 HMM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시초가 26,800원, 마이너스 0.74% 시작했고요. 장중에 26,400원까지 빠졌으나 종가는 26,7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일단은 하락은 어느 정도 좀 완충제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기는 하나, 주봉으로 보면은 양봉입니다. 이 양봉이라는 게 이제 시초가보다 상승으로 마감했다라는 거고요. 지금 보면은 25,950원, 그러니까 지난주 하락 대비 물론 이제 상승폭보다는 좀 줄어들긴 했으나 어쨌든 지금 바닥이라고 인식할 수 있는 수준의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이게 진짜로 바닥이었다, 이런 모습이었다라고 느껴지려면 다음 주에는 최소 28,000원, 최소 28,000원 위에서 마감해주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뭐 HMM 같은 경우는 결국 수급으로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선 <clears throat> 다음 주에 28,000원, 28,000원을 만약에 도달한다라고 하면 다시 35,000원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은 뭐 다시 외국인이 이제 매도를 좀 줄였습니다. 이런 외국인의 매도가 감소되는 부분은 확실히 긍정적인 부분입니다. 공매도가 여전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대차잔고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게 되시면은 공매도량이 약 30만 주 정도 됩니다. 30만 주라고 보면은 외국인이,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거는 100% 신뢰할 수는 없지만 대다수가 다 외국인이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보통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은 뭐 지금 32만 8천 주니까 한 30만 주 정도 외국인이 공매도를 쳤다. 그러면은 25만 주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외국인이 순매수다 라고 보여주면 됩니다. 이틀 전에도 똑같은 로직으로 말씀드렸고요. 그런 관점으로 이 외국인의 매도가 좀 줄어야 되는데 뭐 일단은 줄어들었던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연기금이 16만 주 다시 한번 매수했는데요. 아직까지는 전 믿지는 않겠습니다. 왜냐면은 매도한 물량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바닥이라고 판단해서 매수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기계적으로 매수를 하는 건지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들이 워낙 많아서요. 일단은 금일의 어떤 하락에도 불구하고 연기금의 매수 그리고 외인의 공매도 물량을 제외한 어떤 매수 물량들이 조금 들어오면서 하락을 조금 덜 맞았다, 하락을 좀 덜 맞았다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일단은 그런 관점에서 이번 주가 어쨌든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다음 주 조금 더 기대되는 그런 모습을 좀 가져왔고요. 일봉 기준으로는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 어쨌든 보통 우리가 일봉은 단기, 주봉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어떤 주가의 흐름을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일봉 관점으로는 여기서 올라도 안 이상하고 떨어져도 안 이상합니다. 근데 다만 주봉은 어느 정도 큰 그림이기 때문에요. 지금 보게 되시면은 요런 모습들, 네, 요런 모습과 거의 보통 큰 하락이 나온 이후에는 만약에 바로 반등이 다음 주에 주봉에 반등이 나오면 그 주는 또 그래도 트렌드 따라서 상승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은 이런 모습들이 사실 상승할 때는 이런 모습이 안 보여요. 근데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한 이후에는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그래도 이 보게 되시면은 2월 3일부터 결국에 한 달 정도 이제 상승을 하고 지금 한 두 달 가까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긍정적인 부분을 돌려보자면 1차 상승하고 1차 하락을 했고요. 여기서 다시 이제 2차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. 자, 그럼 2차 상승할 때는 최소 37,000원 이상, 네, 37,000원 이상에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 또 다시 하락을 하겠죠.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한 4만원에서 만약에 상승이 멈추면 한 35,000원까지 또 빠지겠죠. 10%에서 한 20% 사이. 또 그러면 또 이때 주주분들이 이때 매수하셨던 분들은 또 힘든 상황을 겪게 될 텐데, 여기서 다시 이 기업이 우량한 기업이라고 하면 당연히 HMM 우량하지만 여기서 또 다시 상승을 하겠죠. 그러면서 한 45,000원이나 48,000원까지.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HMM은 상당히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시장에서 관심이 없어진 상황에서 매매 동향이 좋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제가 볼 때는 단기 저점이라고 조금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HMM을 신규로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은 조금 추가 매수할 의향이 있다 라고 하시면요, 나 추매에 한 1,000만 원 할 거야 라고 하시면 한 200만 원 정도는 선발대로 투입해 볼만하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내가 HMM을 투자할 비중을 100으로 보면 100 중에 20% 정도는 현재 가격대에서 조금 한번 발을 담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한 주 동안 조금 중간에 좀 큰 상승이 나왔다가 좀 빠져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봉 기준으로 보면은 시초가 대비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. 그래서 한 주 동안 수고하셨고요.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은 단기 상승이 또 다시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면서 다음 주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.